입력 이천십팔 점 이 이십사 시 삼십일 분 스포츠조선 김영록 기자, 축구선수 김진수, 이십육, 전북, 가 첫 아이를 가진 행복을 전했다. 태명은 제이다. 김진수는 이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요즘 정말 행복한 일들이 많네요. 우리에게도 새로운 가족이 생겼어요 라며 초음파 사진을 공개했다. 김진수는 진수 and 정아 베이비 두둥. 제이야, 엄마, 뱃속에서 무럭무럭 잘 자라줘. 라고 강조했다. 임신 십사 주 앞으로 잘 부탁해. 태명은 제이, 멋진 엄마 아빠가 될게라는 약속도 덧붙였다. 김진수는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김정아 전 아나운서와 일 년 반의 장거리 연애 끝에 백년가약을 맺은 바 있다. 루나플라이 스포츠커슨 닷컴 삼십만 원대 고려천홍 삼진했고 사만 육천 원 판매 십 영 세트 안정재산 이백팔십오억 남기고 사망한 유명 연예인 오십사 세 톱스타, 이십삼 세 연하 아내 임신에.